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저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이 제드오토듀얼팔레스 플라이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많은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함께 제드오토듀얼팔레스 플라이를 설치해 볼까 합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일단 첫 번째는요, 제드 텐트를 먼저 쳐야겠죠. 제드 텐트를 치실 때 보시면 요 car docking system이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가 트렁크랑 도킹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이렇게 텐트를 세워주시고요. 네, 이 상태에서 먼저 위에 부분부터 뽑아줍니다. 이 위에 부분을 다 뽑으시면 지금 이 상태에서 먼저 플라이를 덮을 거예요. 왜냐하면 텐트를 다 치고 나서 플라이를 덮으면 너무 높아요. 그래서 이 위에 부분만 뽑아놓고 플라이를 덮을 겁니다. 자, 플라이를 보시면요, 플라이 이렇게 펼쳐보시면 플라이에도 car docking system이라고 보이시죠? 그런데 아까 제드 텐트 같은 경우에는 car docking system이 트렁크 방향이었는데 이 플라이는 트렁크 반대 방향입니다. 트렁크 반대 방향으로 오게 올려줍니다. 올리시고 나면요, 여기 아랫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버클을 꼽는 부분이 있어요. 아래 텐트와 이 부분을 내면 모두 다 체결해 줍니다.
아, 콧물 나.
자, 이렇게 됐으면요, 아랫부분을 다 뽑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요, 텐트를 치시기 전에 여기요 텐트 간격을 조절하는 끈이 있잖아요. 이걸 먼저 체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텐트를 치면서 간격이 벌어지거나 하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먼저 이거를 양쪽을 다 채워줍니다. 자, 이렇게 채웠으면 우선 차량에 도킹을 할게요. 네, 일단 이렇게 도킹은 했고요. 일단 팩부터 박아주겠습니다.
오빠 팬티 다 보여.
지금 네 군데 모서리에다가 팩을 다 박았어요. 팩을 다 박으셨으면 텐트 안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폴대가 있을 거예요. 이걸 다 펴줍니다. 이렇게 펴주시고 여기 제드라 적혀있는 입구부분 보이시죠? 여기 위에 보면 이렇게 폴대를 꼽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로 폴대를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쑥쑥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다 넣으셨으면 끝부분 있죠? 이 끝부분을 여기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꼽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꼽아줍니다. 이렇게 꼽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양쪽을 전부 다 꼽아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다가 팩을 박아주셔도 되고, 저는 여기가 돌멩이가 많기 때문에 돌멩이를 끼워 줄게요.
안 돼.
자, 그리고 여기 텐트 폴대 쪽에 보면 여기 걸어주는 게 있어요. 이것도 다 걸어줍니다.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걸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텐트 안에 보시면 요 플라이와 안에 요 폴대 부분을 연결해 주는 게 있어요. 네, 이 벨크로를 전부 다 체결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에 텐트 문을 오픈할 때 여기 걸어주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걸어주시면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요 문을 열어주는 곳이에요. 만약에 문을 오픈하고 싶으시면 이 지퍼를 열고 여기를 제껴서 여기 안에 보시면 여기 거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 앞에 보시면 이런 돌멩이로 같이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내부 공간이 엄청나게 넓어졌어요. 네, 원래는 여기까지가 끝인데 저만큼의 공간이 더 생겼습니다. 저기도 마찬가지고요. 저런 곳에는 뭐 신발이나 여러가지 짐들을 놔두기에 딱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넓어졌죠, 실내가. 네, 이렇게 제드오토듀얼팔레스 플라이를 한번 쳐보았는데요. 플라이 치는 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플라이 좀 치는 거 너무 귀찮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제 겨울 같을 때 좀 치면은 방한 효과도 있고 좀 좋으니까 많이 한번 쳐보세요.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